안녕하세요, 큐티하이 친구들. 오늘은 9월 14일 월요일이에요. 함께 기도하고 큐티 시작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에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인도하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복되게 보내는 저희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큐티의 본문은 고린도전서 12장 13절과 25절, 26절이에요. 우리 함께 성경 읽을 때 먼저는 쉬운 성경으로 같이 읽고 이어서 개역개정 성경으로 같이 읽도록 해요. 우리는 유대인이든지 그리스인이든지 종이든지 자유인이든지 모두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을 이루었고 모두 한 성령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 나뉨이 없게 하시고 몸의 여러 지체들이 서로 돌보며 살게 하셨습니다. 몸의 한 지체가 고통을 당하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당하고 한 지체가 영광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기뻐합니다. 아멘. 이어서 개역개정 성경 같이 읽어요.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오늘 큐티의 제목은 서로 한 몸이 된 것을 기억해요예요. 오늘 사도 바울은 한 성령으로 우리가 세례를 받고 한 몸이 되었다고 설명하고 있어요. 13절을 같이 볼게요. 13절에 보면은 우리는 해서 유대인이든지 이 우리가 그리스인이든지 또는 종이든지 자유인이든지 우리라는 것 안에 유대인, 그리스인, 종, 자유인 모든 계층의 사람들을 일컬어서 우리라고 표현하고 있죠. 근데 이 우리는 어떤 우리냐면은 모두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은 우리라고 얘기를 해요. 오늘도 연필을 같이 들고 우리 성경 본문을 볼 텐데 여기에 보면 세례라는 단어가 있죠. 세례에 동그라미를 쳐볼게요. 자, 이 세례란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뜻하는 의식이라고 아래에 풀이되어 있어요. 그래요. 세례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공동체원 앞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또 확인하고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겠습니다라고 여러 증인들 앞에서 약속하고 결단하는 아주 특별하고 의미 있는 의식이에요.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이 세례를 통해서 우리가 한 성령, 한 분이신 성령을 모시게 되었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계속해서 사도 바울은 중요한 얘기를 하는데 25절에 보면요. 우리 몸에 나뉨이 없게 하시고 몸의 여러 지체들이 서로 돌보며 살게 하셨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친구들, 우리 몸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나요? 자, 먼저 우리가 손을 쥐고 또 성경을 읽고 큐티책을 펼치는 손, 그리고 목사님이 얘기를 하고 있는 입, 목, 또 친구들을 쳐다보고 있는 우리의 눈, 또 서로 얘기를 듣고 있는 귀, 머리, 가슴, 발, 발가락, 손가락, 이것저것 할 것 없이 수많은 신체 부위가 있는데 이 신체 부위는 하나하나 소중할까요? 손가락보다는 손목이 중요하고 손목보다는 어깨가 더 중요한 걸까요? 맞아요. 모든 신체 기관이 다 중요해요. 그래서 각 부위가 다 중요한데 오늘 사도 바울은 성도의 공동체, 교회 공동체를 가리켜서 몸으로 비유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한 성령님을 모시는 이 몸과 같은 공동체인데 이 공동체는 이 신체의 여러 부위 부위가 연결돼서 한 몸을 이루듯이 우리 여러 다양한 사람들이 하나로 어우러져서 이 하나의 공동체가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또 한 가지 어려운 단어가 있네요. 자, 25절 여기 쭉 보면은 지체라는 단어가 있죠. 자, 여기 지체에다가도 동그라미를 쳐봐요. 자, 지체. 이 지체란 좀 전에 목사님이 얘기도 했는데 몸의 각 부분, 몸의 각 부분을 표현하는 단어가 바로 지체예요. 몸의 각 부분들. 자, 이 몸의 여러 부분들이 서로 연합되어 있고 서로 돌보며 살아가듯이 어느 곳이 그렇다고요? 바로 교회 공동체가 이 몸처럼 서로가 서로를 서로 돌본다고요. 그런데 어떤 서로예요? 어떤 우리라고요? 바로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은 우리라고 사도 바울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한 몸 된 우리가 서로 서로를 돌볼 때 사도 바울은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마지막 26절에 얘기를 하고 있는데, 고통을 당하는 지체가 있을 때는 함께 고통을 받으며 슬퍼하고 아파하고, 또 한 지체가 영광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영광을 받고 기뻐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손톱을 깎다가 너무 많이, 아니야, 그냥 실수로 조금만 더 한 1mm만 더 깎아도 어떻게 돼요? 아주 아파요. 몸이 조금이라도 아프면 우리는 아파요. 그런데 내 입이 즐겁고 내 눈이 즐겁고 내 귀가 즐겁고 내 머리가 즐겁고 내 마음이 즐겁고 내 다리가 즐겁고 이렇게 몸의 어떤 부위라도 기쁘고 즐거우면은 우리 몸도 우리 마음도 어때요? 맞아요. 즐겁고 기뻐요. 바로 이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 서로를 어떻게 한다고요? 돌본다고요. 자, 오늘의 질문을 통해서 복습해 볼게요. 바울이 공동체는 한 몸에 여러 가지 부분이 있는 것과 같다고 한 말은 어떤 뜻인가요? 자, 답은 뭘까요? 방금 목사님이 얘기를 했는데 성도들끼리 예수님 안에서 한 몸처럼 돌보아야 한다는 뜻이에요가 답이겠죠? 자, 같이 한번 써봐요. 성도들끼리 예수님 안에서 한 몸처럼 돌보아야 한다는 뜻이에요. 잘했어요. 맞아요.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서로 한 몸 된 것을 기억하고 서로를 잘 보살펴야 돼요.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서로 만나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우리 카톡을 통해서 또 부모님을 통해서 우리가 계속 친구들과 얘기를 하잖아요. 그럴 때 혹시라도 아픈 친구는 없는지, 속상한 친구는 없는지, 또 기쁜 일이 있는 친구는 없는지 같이 얘기하면서 같이 아파하고 같이 슬퍼하는 우리 큐티하이를 하는 상도제일교회 유년부 친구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목사님이 기도하고 오늘의 큐티 마무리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큐티하이 친구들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한 몸 된 공동체인 것을 깨닫게 하시고 서로를 보살피며 돌보며 또 함께 아파하고 기뻐하는 멋진 아름다운 공동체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